안녕하세요. 순똘어멍입니다. 오늘은 진즉 저희 그 동네에 낭낭카페라고 이렇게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제가 처음으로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고양이가 새끼를 낳아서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응? 고양이가 저렇게 암컷 수컷 또 새끼들이 저렇게 있습니다. 고양이가 새끼를 낳아가지고
그러게. 이리 완전 지네 집이네.
근데 이게 도망가질 않네요.
여기서 잘 지낸다고 하더라고요. 저 옆에가 집인가 봐요.
그래도 도망가지 않고 이렇게 있어주니 참 고맙네요. 아이고, 좋은 집에 너희들 잘 왔어. 인테리어 감각이 뛰어나셔가지고 늘상 잘 해놓으시는 것 같아요. 여기 새로 이거 좀 지은 지가 얼마 안 되셨어요, 이거는?
아, 이거 얼마 전에 지은 거예요.
네, 이건 얼마 전에. 네. 난 여기서 음악 하시는 줄 알고.
여기 손님들을 위한 자리.
아, 배려의 자리시구나. <laughs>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 이렇게 거북이도, 아이고, 거북이가 인사합니다. 이렇게 길도 이렇게 또 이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음악도 참 이 시간에 이 잿빛 하늘에 참 맞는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듣기 좋아요.
You were someone I couldn't forget.
저쪽은 사시는 주거지이시고요. 이쪽은 카페입니다. 제주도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서로에 있는 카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해바라기 그 가수셨는데 그중에 강성원님이라고 직접 오픈하셔서 이거 직접 다 지으시고 다 하셨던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꼭 한번 들려봐 주세요. 차 종류도 너무 음료수가 너무 맛있어요. 화분도 여기 사모님께서 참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모님이 다 이렇게 꾸며놓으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와우, 이거 생강 그 라떼인데요. 너무너무 맛있네요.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꼭 오셔가지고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차도 내려주시고 우동 혼자 다 하십니다. 너무 음식, 저희 차 종류가 너무 많고 너무 맛있어요. 늘 새로운 그 신 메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또 여기서 콘서트도 하시고.
사장님, 제가 유튜브에 유튜브 <laughs> 그 컨텐츠도 없어요.
네. 아, 유튜브 하시는데?
<laughs> 그냥 컨텐츠도 없는 유튜브인데
오, 멋진데?
좀 뭐랄까. 사장님 인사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우리 잘 아시죠? 해바라기 가수셨, 지금도 가수신가요?
그렇죠.
<laughs> 네, 가수신데 여기 제주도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쁜 카페를 운영하고 계십니다. 제주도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서로에 자리 잡고 있는 낭낭 카페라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이게 차 종류가 너무 맛있어요. 늘 신메뉴로 만들으셔가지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사장님들 번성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부자 되세요. <laughs> 너무 멋있죠? 화면으로 너무 멋있게 보이네요. 여기 무대가 작은 소무대지만 여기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콘서트를 하십니다. 미리 예약을 하셔야 돼요. 여러분 꼭 제주도 오시게 되면 좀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제주도 많이 좀 놀러와 주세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